일 년 중 가장 저렴하면서 좋은 대게를 먹을 수 있는 기간이 있다면 지금입니다. 러시아대게 시세 파괴하여 딱 이 일간 공급합니다. 혹시 아시나요? 지금 나오는 영상은 바로 어제 통관된 에이급 활 대게를 바로 자숙한 영상이라는 것을요. 한국인 선호도 일 위 마가단 지역에서 조업한 대게가 입항 통관 중에 있습니다. 지금이 일 년 중 가장 저렴한 대게 시세이기 때문에 평소 좋은 대게를 드시고 싶었던 고객분들께는 이번 주가 기회입니다. 품절전 구매 시 오월 삼십일 금요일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토요일 수령을 원하시는 경우 실시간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문의주세요. 단, 이번 주처럼 특가 행사 시에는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마가단 대게란 러시아 대게를 조업하는 지역은 매우 많습니다. 그 중에서 마가단 지역에서 조업한 대게를 마가단 대게라고 하는데요. 대게의 맛과 식감이 좋고 내장이 좋은 편이라서 한국인 선호도 일 위인 대게입니다. 겨울철에는 거의 수입되지 않고 있어서 많은 단골분, 대게 매니아분들께서는 마가단 대게를 드실 수 있는 지금 이 시기에 재구매를 많이 합니다. 오늘은 마가단 활어 살아있는 박달대게, 선어자숙대게 모두 좋습니다. 또한 항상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숙 킹크랩도 올해 최저가 판매 중이라서 늦으면 원하시는 사이즈가 없거나 품절될 수 있습니다. 선어자숙 킹크랩은 브라운 저가형 킹크랩이 아닌 레드블루 고가의 선어자숙 킹크랩만 선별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저가형 브라운 킹크랩은 극소량 가능하며 일 킬로그램당 사만 원 미만에 공급합니다. 품절전 구매 시 오백삼십 금 삼십일 토 도착하는 오늘의 특가. 일 번 올해 최저가 마가단 에이급 활 살아있는 박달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사만 팔천구백 원 엑스 삼만 육천구백 원. 이 번 극소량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숙 킹크랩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육만 칠천구백 원 엑스 오만 삼천구백 원. 삼 번 마가단 조업 재구매 일 위 선어자숙대게 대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삼만 칠천구백 원 엑스 이만 팔천구백 원. 사 번 가성비가 급냉자숙대게 다리 섹션 이 가격 실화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이만 칠천구백 원 엑스 이만 천구백 원. 선어자숙 킹크랩 대게란 동해 수입 현지 통관 시 또는 유통 과정에서 죽거나 죽으려고 하는 대게 또는 킹크랩을 선어대게, 선어 킹크랩이라고 말합니다. 선어 상품이 발생 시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자숙찜하여 출고하는 것을 선어자숙 대게, 킹크랩이라고 하는데요. 전국 유통이 어려워 현지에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지 입소문이 많이 나서 선어자숙 상품이 나왔을 때만 구매하시는 단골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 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 킹크랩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오월의 마지막 주말 보내세요.